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오늘 본문에는 그 1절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그 귀신의 가르침이 어떤 것이냐? 3절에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한다. 금욕에 대한 것, 또 음식을 가리는 것들. 여러분, 이단에 빠지는 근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 사람은 은혜보다 율법 쪽에 더 끌려요. 그 바탕이 뭘까요? 그게 바로 나의 의입니다. 본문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우리 몸에 주신 것도 사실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육신의 즐거움, 그 쾌락이라는 것을 좀 생각해 봐요. 흔히 쾌락이라는 것을 믿음의 삶의 큰 장애물로 여깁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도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렇다면 우리가 수도사처럼 사는 것이 옳은 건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일까요? 완전히 금욕하는 삶? 육신의 즐거움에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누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매이는 것입니다. 비슷한 것 같죠? 정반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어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시는 것이고, 그래서 인생의 삶이 얼마나 곤고한지도 너무도 잘 아십니다. 그 곤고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 바로 이 육신의 즐거움이에요. 위로로 주셨어요. 전도서 3장 13절에 솔로몬이 고백하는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의 선물 뭐예요? 은혜입니다. 은혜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아서 감사함으로 누려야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 15절 말씀처럼 우리가 은혜를 깨닫는다면, 그러니까 같은 것도 은혜를 모르면 감사가 없어요. 우리 육신의 즐거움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누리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로 그러니까 거기 매인다는 게 뭐예요? 탐이 되는 거예요. 탐심, 탐욕, 식탐, 탐닉이 되는 순간부터 어떻게 돼요? 그게 우상이에요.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럼 어디까지가 하나님께 영광이고 어디부터가 우상일까요? 하나님이냐 나냐, 우리가 잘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누린다 하면서도 얼마든지 매여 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육신의 즐거움도 하나님께 중심이 있다면 우리가 누릴 때마다 진심으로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매이지 않아요. 그런데 나 중심이면 어떻게 돼요? 얼마든지 우상으로 빠져버립니다. 나 중심이라는 사실을 다른 시각에서 보면 쾌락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육신의 즐거움을 가치로 여긴다는 것이죠. 현대인의 삶이 그렇지 않아요? SNS부터 시작해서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보면 육신의 즐거움을 아주 최고의 가치로 사람들로 하여금 그렇게 믿도록 하는 거죠. 쾌락을 가치로 여기면 거기에 매입니다. 쾌락에 매이게 되고 쾌락이라는 늪에 빠지는 거예요. 결국은 삶이 알맹이 없는 껍데기 삶이 되어버립니다. 왜? 쾌락은 가치가 아니에요. 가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결코 가치가 될 수가 없어요. 현대인들의 적나라한, 아주 적나라한 현실이 뭐예요? 쾌락이 삶의 중심이 되어 있는 거예요. 같이 1순위 정도 들어가 있을 겁니다. 결국은 그게 뭔지 아세요? 소돔과 고모라예요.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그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말로 잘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의 즐거움, 먹고 마시는 것, 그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면, 내가 이런 즐거움을 누리게 하심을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는 우리는 어떤 것에도 우리는 탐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감사함으로 받으셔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에 깨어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나의 그 정과 욕심 잘 다스리도록 우리를 순간순간 깨우쳐 주시옵소서. 아멘.